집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 지유야, 빨리 와. 나 집에 가 있을게. 먼저 가 있을게. 아빠가 데리고 와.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망가지고 따라하고 있어요.
별까지는 가야 한다. 이기철. 우리 삶이 먼 여정일지라도 걷고 걸어 마침내 하늘까지는 가야 한다. 닳은 신발 끝에 노래를 달고 걷고 걸어 마침내 별까지는 가야 한다.
아니요.
우리가 깃든 마을엔 잎새들 푸르고 꽃은 칭찬하지 않아도 향기로 핀다. 숲과 나무에 깃들인 삶들은 아무리 노래해도 목쉬지 않는다.
키가 커. 너만 다.
사람의 이름이 가슴에 들어와 마침내 꽃이 되는 걸 아는데 나는 쉰 해를 보냈다. 미움도 보듬으면 노래가 되는 걸 아는데 나는 반생을 보냈다.
이 오빠는 모래 끼고 이게서 오셨어요.
나는 너무 오래 햇볕을 만졌다. 이제 햇볕을 뒤로하고 어둠 속으로 걸어가 별을 만져야 한다. 나뭇잎이 짜늘인 그늘이 넓어 그것이 마침내 천국이 된다는 것을 나는 이제 배워야 한다.
언니, 언니 오지 이제.
먼지의 세간들이 일어서는 골목을 지나
먼지의 세간들이 일어서는 골목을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빛이 쌓이는 사원을 지나
빛이 쌓이는 사원을 지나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까지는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까지는
나는 걸어서 걸어서 가야 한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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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걸어서 가야 한다.
걸어서
걸어서 가야 한다.
지유야, 야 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